자, 오늘 보면 여러분들 10% 이상 올라간 주식이 지금 10개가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주가지수가 3일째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지만 코스닥, 코스피 주가지수가 그 수급선 위까지 올라가지 못하다 보니 종목군들이 10% 이상 아직까지는 올라가는 걸 조금 어려워한다라는 부분이지만 뚜렷하게 주도주군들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부터 보시면 원전 주식들이 강해서 어저께 방에서는 이제 원전 주식을 가지고 와서 오늘 아침에 이익을 좀 챙겨드렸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오늘 강한 업종은 방산업종이다라고 보기보다는 아무래도 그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 에너지 관련 주식들이 오늘 좀 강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보면은 두산 퓨얼셀이라든가 그 밑으로 보면은 그 김대표 추천주죠. 일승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보면은 BHI라든가 이런 주식들이 오늘 강하고요. 그 밑으로 보면은 LIG 넥스원, 그 다음에 뭐 지금 한 6%짜리 뭐 이렇게 특징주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종목군들이 좋고요. 그리고 코스닥이 드디어 첫 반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그래서 코스닥이 첫 반등이 나타날 때 가장 센 업종이 무엇인가가 투자 포인트에 굉장히 중요한데, 오늘 가장 센 업종은 로보티즈가 들어가 있는 로봇주들이 일단 좀 강하다라는 부분이죠. 그래서 반도체가 셀 줄 알았는데 반도체나 2차전지 주식들이 힘차게 올라오는 게 조금 적고, 또 바이오 주식들 역시도 상승 분위기가 크게 나타나지 못하다 보니 이 자리를 보면 로봇주들이 로보티즈를 중심으로 해서 저가 매수가 좀 강하게 유입되는 그런 현상들을 볼 수가 있겠다. 그러나 10% 이상 올라가는 힘들이 아무래도 작다 보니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위주로 좀 버텨나가는 그런 전략이 가장 좋은 전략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